둥근 해가 떴.
마켓컬리 갑니다. 오늘은 상온 조출 그걸로 지원했더니 어, 셔틀이 없어가지고 자차로 가야 돼요. 운전해서. 얼른 가보겠습니다. <laughs> 너무 가기 싫어. 음.
한번 각을 봅시다.
내려갑니다. 문이 닫힙니다. 내려갑니다. 아, 저거 같아. 오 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
어디야? 여기가 어디야? 아, 이게 끝나고 왔고요. <laughs> 왜, 왜 또 두 달 만에 가게 됐냐면 저번에 여행도 갔다 왔기도 하고 연말이라서 좀 모임이 많아서 돈 나갈 것도 많고 보험료도 내고 이러다 보니까 진짜 너무 쪼들려서 가게 됐습니다. 오늘은 피킹을 했어요. 저번에는 냉장 포장을 했는데 오늘은 상온 피킹. 그 이 바구니 같은 거에다가 사람들이 주문한 물건을 이렇게 바코드 찍고 그 바구니 찍고 담고 찍고 막 하는, 아무튼 삑삑거리면서 돌아다니면서 그 물류 창고에서 넣는 건데 피킹은 처음이니까 교육을 받았단 말이에요. 음, 약간 도서관에서 책 찾듯이 그 기둥 같은 게 섹션이 막 나눠져 있고 A부터 Z였나? 몇 가지였나?
일부터 몇 번이지? 오십이인가? 까지 있어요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
그 구역의 번호를 보고 찾아야 될 물건을 이렇게 찾아가서 바코드 찍고 바구니 찍고 계속 돌아다니면서 뜯어서 넣고 막 이런 걸 해요. 이게 처음에는 예전에 친구가 말했던 것처럼 남의 장 봐주는 기분이라서 어, 되게 할만한 거예요. 근데 저를 알려주신 분 말고 다른, 다른 약간 다른 구역쯤에 계시는 분이 있었는데 그분하고는 많이 얘기는 안 해봤는데 제가 구역을 찾다가 살짝 허둥하니까 그분이
구역 보는 법 안 배우셨어요?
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그때부터 어? 좀 어? 왜 저렇게 말하시지? 했거든요. 그분한테 뭐 물어보거나 말할 거 있을 때 제가 이렇게 말하, 말하면은 살짝 인상 쓰면서 네?
막 이러시길래 혼자서 좀 꽁이 있었단 말이에요, 초반에는. 근데 뭐 초본데 뭐 어쩌겠어, 느리다고 뭐라고 할 수도 있지, 못한다고 할 수도 있지 하면서 혼자서 그냥 계속 계속 했어요. 막 그렇게 혼자서 막 하고 다섯 시 이십 분까지 세 시간 이십 분 근무를 하고 밥을 먹었어요. 저녁 시간은 한 시간. 그래서 여섯 시 이십 분까지 밥 먹고 쉬다가 다시 들어가서 근무를 하는데 물건이 막 있으면 상자에서 물건을 꺼내는데 마지막 물건일 때가 있단 말이에요. 어, 마지막 하나 남았네 개꿀 이러고 끝내는 게 아니고 그 마지막을 꺼내면은 그 상자도 내가 접어서 정리를 해야 되고 새로운 상자까지 뜯어 놓는 매너가 있어야 돼가지고 그게 조금 마지막만 아니어라 하면서 다니다가 밥 먹고 나서 후반부 다닐 때는 그냥 파박팍 뜯고 찍는 것도 초반에는 어 이거 맞나? 띡띡 이랬는데 나중엔 그냥 띡 팍 넣고 띡 넣고 <laughs> 삑 그리고 다음 여덟 시 반 정도까지는 되게 할만했어요. 근데 이제 아홉 시 지나니까 조금씩 한계가 오는 거예요. 일 자체는 그렇게 난이도 있지 않고 할만했거든요. 근데 요즘에 제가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서 약간 하루 시계가 앞으로 많이 땡겨졌단 말이에요. 한 일곱 시면 일어나고 아홉 시 지나가니까 졸리는 거예요. 열 시 되니까 진짜 잠 와가지고 아, 안 되겠다. 이거 몇 시에 끝날지 모르는데 열한 시까지만 딱 끝내고 간다고 해야 되겠다 해서 열한 시에 마지막 작업을 하고 대빵 같은 저 교육했던 분한테 우물쭈물 막 가야 되겠다고 하고 있는데 그분이 어, 다 끝내셨어요? 이제 가시면 돼요 하는 거예요. 두 시 타임은 뭐 연장 이런 거 없이 그냥 열, 열한 시에 끝난대요. 그래서 와 다행이다 이러고 초반에 저가 오해해가지고 한번 실수했을 적에 혼내킨다기보다는 조언해주시고 해서 그거에 더 위안이 돼서 빠리빠리 일했던 것 같아요. 끝날 때 되니까 그분이 아, 막 고생했어요 이러고 다음에 또 올 거예요? 막 그런 말 하시고 끝까지 고생했다고 해주셔서 되게 고마웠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초반에 약간 까칠했던 그분도 보다 보니까 이제 맨날 맨날 신규가 들어오잖아요. 신규 교육하고 못하는 사람들 막 가르치고 하다 보면 얼마나 고충이. 그래서 그분도 되게 알려주실 건 잘 알려주셔서 아 그냥 뉘앙스가 살짝 그랬던 거지 저분도 진짜 열심히 하시는구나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. <laughs> 이번에도 또 리스펙, 그분들을 리스펙. 일이 진짜 좀 나름 재미가 있었어요. 그리고 그 포장은 한 군데에서 서서 해서 오히려 더 좀이 쑤시고 힘들었는데 피킹은 걸어다니면서 해서 걷기 운동 같은 거 돼서 오히려 좋아. <laughs> 실온 물건이어가지고 온도도 적당했어요. 춥지도 않고. 티에 후드집업 하나 걸치고 이랬는데 밤 되니까 히, 힘듦이 오긴 오더라고요. 근데 이건 밤이라서 제 체력 문제지 일 자체가 진짜 어렵진 않은 것 같아요. 그것도 오히려 포장보다 좀 쉬운 느낌? 피킹이?
할만하고 쉬운 것 같아요. 초보가 하기에도. 구역 찾는 것만 잘하고 이 박스 같은 거 정리하고 이런 것만 잘하면은 금방 일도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? 아, 당 떨어져. 음, 아무튼 피킹 작업도 잘 배우고 뜻깊었던 시간이었습니다. 너무 저녁에 졸려서 뭐 어떻게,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. 당분간은 또, 또 쉬게 될 것 같아요. <laughs> 피킹에서 개수를 실수를 많이 한대요. 개수 실수 많이 하거나 뭐 잘못 나가는 실수를 계속 하면은 피킹 못하고 다른 작업으로 옮겨질 수도 있다는 점. 그게 내가 될까? 했는데 다행히 그러진 않았습니다. <laughs> 핸드폰이 하라는 대로 하기만 하면 돼서 그렇게 어려울 건 없어요. 저는 당분간은 또 보류. <laughs> 맨날 컬리 얘기는 이렇게 거의 그 관리자분하고 얘기하고 사람하고 별로 말을 안 한 것 같아요. <laughs> 핸드폰도 뭐 포장도 그렇지만 당연히 포장도 그렇지만 핸드폰 만질 새가 없었어요. <laughs> 그리고 사람들이 많이 사는 물건이 도대체 왜 그렇게 왜 그렇게 많이 사나 궁금해요. 이거 맛있나 싶기, 싶고 왜 이거 이렇게 인기 많지? <laughs> 약간 혼자서 홍보됐음. 특히 효소를 왜 그렇게 많이 사나 모르겠어요. <laughs> 효소랑 <clears throat> 그 맛밤. 맛밤 사람들이 진짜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저도 좋아하지만 <laughs> 맛밤도 진짜 많이 담았어요, 오늘. 네, 아무튼 그랬습니다. <laughs> 여러분들의 컬리 알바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. 그리고 혹시 평택컬리 가실 거면은, 자차로 가실 거면은 옥상이 그 자차 되는 곳인데 출구랑 가까운 쪽이 근무지 쪽이거든요. 전 그걸 몰라서 입구랑 가까운 쪽을 댔다가 겁나 고생했습니다. 찾아다니느라. 게이트 일 번 게이트가 그 처음에 접수처 그쪽이에요. 완전 반대가 돼서 어쩐지 사람이 없더라니, 차들이 없더라니, 자리가 많더라니. 하, 그걸 의심했어야 됐어. 끝없이 의심해라. 응? <laughs> 여러분들 알바 라이프에 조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. 전 이만 들어가서 잠자겠습니다. 너무 졸림. 아, 바이.